어휴, 아유, 이게 뭐지? 어, 어, 저기 봐, 어, 이야, 어, 넌 뭐냐? 넌 누구냐? 어, 이 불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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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이 뭔데 날 쫓아오는 거지? 어? 우리 집에서 못 보던 녀석인데? 신기해, 어? 야, 너 뭐야? 뭔데 날 자꾸 쫓아오는, 어? 어라? 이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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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 어이, 도망가자. 어, 이거 뭐야? 계속 쫓아오네? 빨리 숨어야지. 그렇지? 좋았어. 이쪽으로? 아이, 왜 이렇게 귀찮게 날 쫓아와 자꾸. 도망가! 도망가! 뛰어! 뛰어! 야! 허이! 그만 쫓아오란 말이야. 아이, 정말 귀찮게 왜 그래? 어? 내가 마음에 들어? 어? 또 불빛 장난이다. 어? 아, 이 녀석이 자꾸 내가 길 막고 이리로 도망가. 허이! 허이! 어? 어, 도망가! 어, 도망가! 이, 쫓아오지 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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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저, 쫓지 마, 저, 저, 마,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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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계속 또 쫓아, 도망가, 도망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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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귀찮게 왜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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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경계태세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제발 오지 마. 오지 말란 말이야. 에이, 에이, 버리겠다. 도망가자. 여기 못 쫓아오겠지? 아이, 정말 끈질긴 녀석이야. 아, 정말 몇 팬. 아, 나 지금 볼일 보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실례인데. 뭘? 어, 도망가자. 또 쫓아온다. 따라. 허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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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아유, 지금 여기 갇혀있는 건 어떡하지? 숨어야 되나? 에이, 모르겠다. 도망가자. 그리고 좀, 빨리 도망가, 도망가. 이쪽으로 온단 말이야. 이쪽으로 도망가. 아이, 정말 도망가야 되는데 탈출. 아, 막혔다. 어떡하지? 뒤로 빼, 뒤로 빼. 살살살살, 살금, 살금. 그래서, 어? 어, 이게 뭐야? 어? 날 놀아주려고 했구나. 우와, 우와, 신나다. 야, 어이, 혼자, 혼자. 올랄랄랄라. 어, 빨간 리본을 잡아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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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하야, 하이, 그만, 하이, 그만 좀 해요. 으이짜. 어여여여여여여여.